자, 옵티머스에 대한 수사 결과가 속속 발표되고 있는데요. 옵티머스는 페이퍼 컴퍼니의 사모사채를 5, 6천억 어치 사들여서 이쪽으로 돈을 빼고요. 다시 그걸 중간 저수지인 트러스트 올로 뺀 다음에 그것을 다시 이 대부 DKAMC 같은 사모사채를 발행했던 회사나 그 해덕 파워웨이 관련해서 한번 나왔었죠. 셉틸리온, 그 다음에 요 아트리 파라다이스, CPNS, TRCT 같이 사모사채를 원래 발행했던 회사, 이런 회사나 김재현 대표가 소유하고 있다는 EP디벨롭먼트, 그 다음에 그 문제 핵심이죠. 요새 나오는 유형권 대표가 있는 MB캐피탈 대부, 그 다음에 옵티머스 감사 윤석호 변호사가 소속된 법무법인 한송, 골든코어 개인 15명 이렇게 돈을 나눠줬습니다. 대부회사에는 1,600억, 셉틸리온 300억, 요 사무사채 발행했던 페이퍼 컴퍼니들의 300억, 김재현 대표가 가진 개발회사의 100억, 그 다음에 유연권이라는 스킨앤스킨 총괄 고문인데요. 이 39세밖에 안 되거든요. 여기도 50억을 싸줬어요. 근데 이 사람은요, 옵티머스 펀드 사기를 초창기에 설계하고 가짜 공공기관 채권 양수계약서를 작성했던 사람이에요. 이게 원래는 윤석호 변호사가 작성한 걸로 알고 있었는데 이제 보니까는 유영권 대표라는 사람이 39살짜리가 그 계약서를 작성해서 가지고 왔다라는 거예요. 그다음에 법무법인 한송도 몇 억이 갔는데 10억은 안 되고 불과 얼마 안 되는 돈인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이제 요 트러스트올에서 돈이 갔던 회사 중에 골든코어가 주목을 받고 있어요. 한 번에 한 5천만 원 정도씩 해서 수백 번이 돈이 갔었다고 하는데 이 회사가 그 문제의 봉현 물류단지 개발을 한다고 했던 회사고요. 대표 정영재가 금융권 로비스트로 알려져 있는데 존 옵티머스 대체투자 대표였거든요. 근데 이 사람이 지금은 도피 중이죠. 그래서 이게 이제 로비 자금 아니었냐, 로비 대가나 뭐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. 이 회사 주주도 또 트러스트올이 2분의 1, 이 대표 정영재가 2분의 1 가진 줄 알았는데 골든코어의 원래 설립자였던 유영권이 100% 실소유자다. 그리고 봉현 물류단지 개발 그 부지도 지금까지도 유영권이 소유하고 있다. 이러면서 또 수사 결과가 의외의 수사 결과들이 나오고 있어요. 실세가 유영권이 아니었나 싶어요. 그 다음에 개인 15명이 또 이 트러스트올에 있던 돈을 나눠 가졌는데 한 900억 정도 됩니다. 이 다 수표로 1,000억 넘게 뽑았다는데 그 중에서 개인한테 간 걸로 밝혀진 게 900억인데요. 김재현 대표가 470억인데 이걸 갖다가 선물 옵션, 주식, 아파트, 건물, 뭐 리조트 이런 데다 썼다고 그러고요. 이동열 이사가, 옵티머스 이사가 이동열이었죠. 주주기도 하고요. 이 사람이 110억 갖다 썼고, 유형권이 본인 앞으로 가져간 게 10억, 그 처로 추정되는 사람한테 가져간 게 130억 정도 된다고 합니다. 그렇게 해서 진짜 한마디로 화려한 돈잔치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 트러스트올이라는 중간저수지 회사가 이낙연 대표 복사기 임대료를 대납한 회사로 계약서에 트러스트올로 돼 있다고 하는데요. 이 회사 직원도 모르는 그 로비스트 김씨, 이낙연 대표도 이 사람을 모르는 사람이라고 하는데 요 사람이 정치권 로비스트 핵심이다. 지금 언론에서는 이렇게 불을 지피고 있는데 실제로 그런지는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정말 이 페이퍼 컴퍼니를 통해서 사모사채로 돈을 주고 중간 저수지를 거쳐서 다시 페이퍼 컴퍼니에 돈을 꽂고 그 다음에 페이퍼 컴퍼니에 보낸 돈을 또 나눠 갖고 돌려막기 하고 자기들끼리 쓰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. 로비로 들어간 돈은 생각보다는 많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. 그리고 실제 이 실세는 김재현 대표도 있겠지만은 이동열 이사도 있겠지만은 이 유형권이 핵심일 수 있다. 얼마 전에 스킨앤스킨 대표하고 이사하고 다 구속됐었죠. 거기 총괄 고문이거든요. 이 유형권 39살 유형권이 참 앞으로도 주목이 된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